안녕하세요. 한 달 동안 앱과 함께 즐거우셨나요? 네. 새 좀 많이 잡으셨어요? 오늘은 좀 새 이야기 할게요. 이번 달 같이 다이나믹했던 달이 또 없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주제는 맨 위에 있는 저 새 한 마리에 대한 이야기, 그다음 개인 개발자의 dream come true라고 하긴 뭐하지만 아주 쇼킹한 이슈, 그다음에 짝퉁 앱의 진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세계 메신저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판을 한번 그려드리고요. 발렌타인데이와 MWC 어떤 앱 있는지 소개해드릴게요. Today입니다. 이게 보시면은요, 작년하고 올해 좀 달라진 게 월드마켓에서 보게 되면 게임을 뒤엎고 다 소셜이 거의 앞에 전진 배치되고 있어요. 그 와중에 이렇게 새 그림들이 보이는데요. 요 파란색 종이 비행기 주목하세요. 요게 바로 그 텔레그램 메신저라고 그래가지고요. 이 왓츠앱과 스카이프와 이런 것들의 장점을, 약점을 장점으로 바꿔서 나온 건데, 1기가 동영상 공유되면서 메신저가 100% 무료이면서 no ad이면서 PC 버전까지 지원해서 오늘 바로 북미부터 시작해서 북미, 남미, 유럽 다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왓츠앱이 살짝 위축됐는데 이게 얼마나 갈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새 한 마리의 아이콘이 있으시고요. 이 분이 베트남 하노이에 있는 개인 스튜디오 개발자예요. 근데 이분이 낸 지 좀 됐는데 불과 여기 보시는 이 그림 3컷 정도가 이 앱의 거의 모든 것입니다. 단지 저스트 클릭, 메가수도 2.3메가, 거의 3G도 안 돼도 다 되는 다운로드 받는 이 앱이죠. 이 플래피 버드가 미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를 휘감아서 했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 사람이 성공을 하고 나면 다른 제품들을 내거나 M&A를 하거나 investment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은 자신의 삶을 위해서 너무 유명해지고 나니까 게임을 스스로 마켓에서 내렸습니다. 이게 바로 이번 달에 한 달 동안 일어난 쇼킹한 일입니다. 보통 개인 개발자가 앱을 내서 성공하면 특히 미국을 비롯한 모든 나라의 시장에서 종합 1위를 먹고 난다면 전 잠이 안 올 것 같아요. 가슴이 두근거려서. 너무 많은 러브콜이 올 텐데 이 사람은 자기의 평온한 삶을 위해서 앱을 내렸고요. 그래서 이 앱이 보시면은 맨 위에 미국에서부터 쫙 올라갔는데 한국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한국, 중국, 일본 전혀 이 앱에 요동치지 않는 아주 특수국가라고 <laughs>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에서 이렇게 앱이 없었느냐? 사실은 세 개의 앱이 있었어요. 근데 공통점은 북미부터 쫙 올라갔는데 다른 나라에도 영향권이 같지만 앱들의 공통점은 도트로 한 2D에 가까운 심플한 그래픽에다가 저용량 게임이라는 게 좀 특성이었습니다. 이게 세 개의 앱이고요. 반면에 이제 버드 전쟁이 붙었습니다.
얘가 내렸어요. 평온한 삶을 위해서. 그랬더니 이제 난리가 났습니다. Flappy Bird라고 치면은 각종 새들의 아이콘이 모든 앱마켓을 돌진을 했고요. 지금은 늦었습니다. Flappy Bird라든지 유사어, Clammy Bird라는 이름으로 해서 앱을 검색을 하시게 되면은 더 이상 앱이 등록이 안 됩니다. 이제 새는 버리세요. 이미 유행이 끝났습니다. 한 달 여기 보시는 이 다양한 새들, 그림, 사이즈, 디자인, 심지어 배경에 있는 산, 파이프, 뭐 파이프의 모형들, 클릭하는 거, 그 다음에 버튼, 벽돌로 바뀌죠. 그랬다 갑자기 기둥으로 바뀌죠. 바닷가로 가죠. 뭐 간단합니다. 뒤에 이제 바위가 나옵니다. 급기야. 전부 다 간단합니다. 저스트 클릭입니다. 흔들기도 아니고요. 그랬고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번 한 달 동안에 보게 되면 미국, 한국은요, 특이한 게 있었어요. 혹시 이 피아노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세요? 이게 그동안의 리듬 액션 게임이었다면은 사람들이 이제 멀미감을 느꼈어요. 그래서 나온 그 행복한 피아니스트에는 고전부터 시작해서 최신 가요까지 있었는데 이게 연말에 사람들이 조금 우울했나 봐요. 연말부터 쭉 크리스마스 끝나고 나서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하더니 1월 달에 반 이상을 행복한 피아니스트가 iOS, 안드로이드 종합 1위를 했습니다. 반면에 일본에서는 거침없이 라인, 홍콩에서는 페이스북, 브라질하고 사우디아라비아에서 특이하게 BBM입니다. 예. 그렇게 되니까 좀 특이한데요. 반면에 이렇게 왓츠앱이 홍콩이나 중화권에서는 여전히 잘 나가고 있고요. 아니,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브라질, 북미 쪽에서 이렇게 왓츠앱이 강한 반면에 중화권에서는 위챗, 예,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요. 반면에 지난 한 달 동안에 인기 있었던 게임들은 이런 게임들이 있었습니다. 좀 화려하죠? <laughs> 잠깐만요. 왜 안 넘어가지? 네, 여기 보시면은 이번 달에 또 하나의 이슈 중에 하나는 이렇게 메신저가 많았는데 이 맨 위에 있는 미국의 1위한 앱이 바로 페이스북 메신저였다는 거고요. 그 위에 있는 왓츠앱이 주인이 페이스북으로 갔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5분 지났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